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옛 농경사회에서는 농사를 짓고 살기 위해서 대가족 제도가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농사를 짓는 데는 일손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족이 많고 크면 클수록 좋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가 사는 시대는 농경사회 시대가 지나가고 산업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은 생산공장이나 사무실에서 임금 생활을 하게 되므로 자연히 대가족 제도의 필요성이 없어지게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또 직장마다 이동함으로 한 곳에 오래 정착지 않게 되므로 자연히 소가족 제도, 핵가족 제도가 되고 부모와 장성한 자녀들이 함께 살기가 어려워지게 되었었습니다. 그 결과 부모 자식 간의 교제도 멀어지게 됐습니다. 그 때문에 전통적으로 내려오던 유교적인 효의 개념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부부 간의 관계, 부모 자식 간의 관계, 형제 간의 관계, 일가 친척 간의 관계, 이러한 것에 거대한 변화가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이 효는 어떠한 환경에도 변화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말하기를 기독교는 효에 대해서 무관심하다 그렇게 말하는데, 그것은 기독교를 근본적으로 오해를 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그 지극한 정성과 헌신과 충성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 죽기까지 그는 아버지에게 충성한 것입니다. 성경에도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가 세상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고 말씀하셔서 부모에 대한 공경을 하나님께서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는데 그 공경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오늘 이 가정의 달에 참으로 부모 공경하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도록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성경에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야훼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부모 공경한다는 말이 무엇일까요? 첫째로 우리가 부모를 존경하는 마음을 가진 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성경 골로새서 3장 20절에 보면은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마음속에 부모를 어른으로 섬기는 것.
이래서 어른인 이상 우리가 마음속에 존경심을 가지고 언어 심사 행동에 존경스러운 마음으로 부모님을 대하는 것입니다. 무시하고 멸시하고 건방진 그런 행동을 취하지 않은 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를 존경한다는 것은 부모 앞에 겸허한 마음의 태도를 가지는 것입니다. 성경 잠언서 23장 22절에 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잘 듣고 그리고 경히 여기지 아니하는 겸허한 마음의 태도를 가지는 것이 부모를 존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님을 귀중히 생각하는 것이 바로 존경하는 것입니다. 잠언서 30장 17절에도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부모를 존중히 여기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저주하신다는 사실을 이 성경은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부모를 잘 모시는 것입니다. 일반 우리의 삶 속에 잘 모시는 것이 공경하는 것입니다. 부모를 잘 모신다는 말이 무엇인 것입니까? 부모의衣식주 생활을 도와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디모데전서 5장 4절에도 보면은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저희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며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받으실 만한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친자식들이 아니라도 손자나 손녀가 되더라도 그 부모의衣식주 문제를 돌보아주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부모를 잘 모시는 것인데, 잘 모신다고 하면衣식주 문제를 전심전력으로 도와드리는 것이 잘 모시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큰 집에 함께 살았지만 요사이는 다 독립적으로 살기 때문에 종종衣식주 문제에 관해서 부모에게 등한히 할 때가 많습니다. 요사이도 신문에 보니까 아버지가 홀로 아파돼서 세상을 떴는데 근 20일이 지나도록 세상 뜬 것도 자녀들이 몰랐다는 그러한 것도 있습니다. 이것은 현실 생활에 가져온 하나의 비극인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를 잘 모신다는 것은 될 수만 있는 대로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잠언서 23장 25절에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모가 어떻게 하면 마음을 즐거워할 것인가, 그것을 알아보고 부모가 기뻐하도록 그렇게 모시는 것이 잘 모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 사이는 안부 전하기가 참 힘이 듭니다. 멀리서 삽니다. 한 나라에서도 도시마다 떨어지는데 부모와 자녀들 사이에 대양을 건너서 외국에서 떨어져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소식을 서로 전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부모는 매일같이 자식의 안부에 대해서 걱정, 근심을 합니다. 그러나 자녀들은 생활에 바쁘다 보니까 부모에 대한 안부 전하는 것이 한 달에 한 번도 어렵고 1년에 한두 번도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자연히 불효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종 안부를 전하고 대화를 나누는 것이 잘 모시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부모를 잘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것이 부모를 잘 모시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부모의 얼굴을 빛내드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부모의 얼굴에 빛을 낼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자식으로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을 살 때 그것이 부모의 얼굴에 빛을 내는 것입니다. 자녀가 주일 잘 지키고 하나님을 잘 공경하고 하나님께 사랑과 축복을 받는 그런 삶을 살면 부모의 마음에 편안하고 부모의 얼굴에 빛이 납니다. 이러므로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부모가 이 세상에서 부끄러움 없이 얼굴을 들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광채를 내주는 것입니다. 넷째로 부모 공경한다는 것은 부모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것입니다. 가능한 한 부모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것입니다. 부모가 소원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이루을 수 있는 것은 아니겠지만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부모가 간절히 염원하는 것을 힘이 있는 이상은 이루어드리는 것이 바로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주택 사정이 나쁘니까 좀 더 좋은 주택으로 옮겨달라고 합니다. 이런 것 가능하면 그것을 들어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또 먼 데서 교회 왔다 갔다 하는데 만일 능력이 있으면 자동차라도 사드리면 이것도 부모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것입니다. 혹은 때때로 좋은 이복을 사다 드립니다. 또 부모들이 친구들하고 여행을 가기를 원할 때 그것을 알고 여비를 대드는지 이런 것을 통해서 할 수 있으면 못할 일도 많습니다. 할 수 있으면 부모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다섯째로 부모를 용서해드리는 것, 이것도 부모를 공경하는 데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모가 완전한 인간이 아닌 이상 일생을 자식을 기르면서 살아왔고 또 자식을 시집장가 보내서 내보냈는데 섭섭한 일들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많은 일에 섭섭한 감정을 자식들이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모로서는 자식에게 최선을 다하고 잘되기 위해서 노력했지만은 그러나 자식들이 볼 때는 여러 가지 면에서 섭섭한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부모가 교육을 시켜주지 못했다. 원하는 대로 먹이고 입혀주지도 못했다. 결혼할 때 원하는 대로 재산도 나눠주지 못했다. 이래서 여러 가지 부모에 대해서 섭섭한 생각이 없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주 안에서 이 모든 부모의 잘못을 마음속으로 용서해 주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무리 부모 자식이지만 마음에 엉어리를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 앞에 기도가 상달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에게 죄 지은 자도 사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내가 나의 잘못도 용서해 줘야 되는 것처럼 가장 가까운 부모의 죄도 용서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잘못한 것보다도 부모가 잘 해준 것을 늘 마음속에 생각하고 언제나 그 잘 해준 것에 대해서 은혜로 보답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를 모르는 것은 짐승보다 못합니다. 그러나 은혜를 받고도 모른 채 하는 것은 참으로 못난 인간입니다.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 은혜에 보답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품고 그대로 늘 살아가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일이요 효를 다하고 공경을 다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가 세상에서 잘되고 장수하라는 것입니다. 옛날부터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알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당연지사입니다. 아무리 하지 말아야 해도 자식은 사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는 부모들 보고 부모들아 자식을 사랑하라, 그 말은 없습니다. 할 필요 없어요. 그러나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는 여러 곳에 반복해서 자식들아 부모를 사랑하라, 부모를 공경하는 말은 늘 있습니다. 왜? 그것은 자식들이 부모를 공경하나 사랑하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잠언서 1장 8절로 9절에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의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의 금사슬이라고 말해요. 이 부모를 공경하면 머리에 면류관 쓰고 목에 금사슬 하는 것과 같은 그런 삶을 주님께 주시겠다고 했었으니 얼마나 하나님이 기림을 주시고 축복을 주겠습니까? 그리고 부모를 공경하고 살면은 하나님께서 때와 복을 얻게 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성공하려면 때를 얻어야 되고 하나님의 복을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노력하고 애쓴다고 해서 그대로 성공하고 사는 법은 없습니다. 땅에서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하늘이 비를 안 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는다고 했는데 인간이 수고하고 노력한 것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야 됩니다. 그 복을 받으려면 때를 얻어야 되고 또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시편 37편 25절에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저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 자손이 걸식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를 믿는 사람이 부모를 잘 공경하고 받들미 하나님을 잘 믿고 사는 사람은 주님이 어느 곳에 가든지 돌봐주셔서 번영하고 축복을 받고 머리가 되고 꼴이 되지 않고 남에게 나누어 줄지라도 꾸지 않는 그런 삶을 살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이나 구라파 역사를 보면은 대개 미국과 구라파의 정치나 경제적으로 거대한 성공을 한 사람들을 보면 모두 다 목사나 장로나 성실한 신앙을 가진 그런 집안의 자손들입니다. 하나님을 잘 공경하는 사람, 이 사람들이 자동적으로 부모를 잘 공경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열심히 공경하는 사람치고 부모를 공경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명이 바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 부모를 잘 공경해야 되고, 또 부모를 잘 공경하는 사람은 하나님도 특별히 잘 공경합니다. 하나님은 부모의 부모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공경하게 되고, 그렇게 되니 자연적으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복을 내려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때와 복을 얻게 하고 또 마음의 소원을 이루게 해주신 것입니다. 내 야훼를 기뻐하라. 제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겠다고 했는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 부모를 잘 공경하면 하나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그 마음속에 소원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소원을 미리 알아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자에게는 주의 성령이 역사하셔서 그 소원을 이루어주겠다고 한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부모 공경과 하나님의 사랑과는 직접적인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부모의 부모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부모는 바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상징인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부모를 공경하지 않은 사람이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습니다. 이러므로 부모를 잘 공경하는 사람은 반드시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도 잘 공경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부모를 공경하는 데 대해서는 하나님이 상급을 명하고 있습니다. 내가 세상에서 잘 되게 하겠다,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요사이 세상은 이런 부모 공경하는 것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이래서 부모를 중풍이 걸리고 집안에 짐이 되니까 마더기 포대에다 넣어서 그를 쓰레기통에 내버려 놔요. 그래서 쓰레기 청소하는 사람이 무슨 큰 마더기 포대가 움틀움틀하게 끌어보니까 중풍병 들은 아버지가 그곳이. 그래서 경찰에 신고해서 국가수용소에 수용을 했는데 아무리 물어도 끝까지 자기 자식의 이름과 주소를 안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이 부모를 버렸는데도 절대로 자식에게 불명예가 가가 싶어가지고서 자식의 이름과 주소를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세대가 그렇습니다. 이러니 이렇게 하고야 하나님께 복을 받을 도리도 없고 이 세상에서 사람답게 살 수도 없죠. 그러나 점점 인정이 각박해 갑니다. 이름으로 우리들이 하나님을 참으로 잘 믿는다는 사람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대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 공경하는 일에 우리가 정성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에서 잘 되는 길입니다. 자기가 아무리 힘을 쓰고 애를 쓰고 잘 살아보려고 해도 안 되는 것, 부모 공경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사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겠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얼마나 잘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참으로 잘 되는 비결이 바로 곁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네가 세상에서 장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요사이 사람들 오래 살려고 우리 한국에는 까마귀나 개구리를 다 잡아먹어버려가지고서 까마귀도 수입을 하고 개구리도 수입을 한답니다. 세상에 까마귀 먹고 개구리 먹는다고 해서 오래 살 것 같아요? 이 성경 말씀에 부모를 공경하면 네가 세상에서 장수하겠다고 하나님 말씀한 것입니다. 성경 신명기 5장 16절에 너는 너희 하나님 야훼의 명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야훼가 네게 준 땅에서 네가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한번 따라 읽어주세요. 너는 너희 하나님 야훼의 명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야훼가 네게 준 땅에서 네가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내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와, 이런 복을 주셨는데 이 복의 길을 저버리고 어디에 가서 복 받겠다고? 서낭당 나무에 가서 손 비비고 절하고 핸들 복이 내리겠어요? 복을 받는 길이 바로 하나님이 명하신 바로 곁에 있다고. 물과 양식에 주님께서 복을 내리겠다는 것은 출애굽기 23장 25절로 26절에 너희 하나님 야훼를 섬기라. 그리하면 야훼가 너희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 병을 제하리니 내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잉태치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희 날수를 채우리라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날 물도 다 오염되고 양식도 다 오염되었습니다. 그래서 물에 저주가 들어있고 양식에 저주가 들어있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장수 못하는 것은 물과 양식이 전부 다 오염되었기 때문에 오염된 물과 양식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몸에 독이 들어와서 온갖 병이 다 생기고 장수하지 못합니다. 요사이 장수 마을을 가보면 대개 다 물이 깨끗한 곳에 공해가 없는 곳에 사는 사람들이 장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더구나 이 서울 시내 이런 데는 공해가 꽉 들어차 있어요. 물과 양식이 다 중금속으로 오염되어 있어요. 그런데 부모를 공격하면 하나님께서 물과 양식에 중금속을 제하여 버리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여러분, 쓴물을 나무 하나 던져서 단물로 만드는 우리 하나님께서 무엇을 못하겠습니까? 성경에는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겠다고 했으니까 중금속으로 오염된 물과 양식을 먹어도 부모를 잘 공경하는 사람에게는 그 물과 양식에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서 우리에게 건강하고 장수하게 만들어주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환경오염에 대한 불안과 공포를 제거하려면 부모 효도를 잘하라, 그 말인 것입니다. 부모 공경 잘하면 환경의 오염에도 불구하고 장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병을 제하여 주십니다. 무병 3년이면 못 살 집이 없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항상 병들어 입원하고 수술하고 그러고 있으면 살아갈 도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병을 제해 주셔야지, 아무리 건강식을 먹고 온갖 건강하기 위해서 훈련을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병을 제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건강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이 주님을 잘 공경하고 부모 공경하는 사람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해서 성령은 생깁니다. 여러분, 요사이 뭐라고 말합니까? 사람이 몸이 약해지면 기가 약해졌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 기를 어떻게 강하게 합니까? 성령의 생기를 받아들이면 기가 강해지는 것입니다. 성령이야말로 하나님이 이 세상에 내려준 생기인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생기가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허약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생기를 부어주셨어요. 기가 충천하게 만들어줌으로 모든 병의 기운을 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 불의의 사고를 당치 않게 해주는 것입니다. 시편 121편 5절로 6절에 야훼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야훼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야훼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야훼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라 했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이런 불의의 사고를 당치 않게 함으로 장수케 하는 것입니다.
이러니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부모를 공경하고 효를 하는 것이 얼마나 자기에게 유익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오늘날 자기에게 유익이 된다면 못할 짓이 없는데 가장 하나님이 유익하게 주어서 이 세상에서 잘되고 장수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은 내 부모를 공경하는 길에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기에 우리가 눈을 번쩍 뜨고 귀를 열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각오로 우리 부모를 공경해서 잘 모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떳떳하게 서서 하나님, 나는 부모를 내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공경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제게도 복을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실 것입니다. 세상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 하늘에 올라가서 우리의 영혼의 아버지인 하나님을 공경할 것은 마땅한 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부모 공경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진 것은 이 땅에는 육신의 부모고 하늘에 올라가면 하나님 우리 영의 부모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육신의 부모를 공경할 줄 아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서 영의 부모를 공경할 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월이 바뀌고 시대가 변한 오늘의 내 아버지 부모 공경이라는 것은 참으로 찾기 힘든 시대에 살고 있사옵니다. 그래서 사회를 밝히고 이 세계가 밝은 세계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